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알림 버튼도 잊지 마세요. 쭌지다운 깡! 깡! 시스터즈!
오늘 수업을 진행해 주실 분은 우리 안나신의 김시영 대표님께서 수업을 진행해 주실 거예요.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할게요.
오늘 수업하실 거는 보자기 포장이에요. 상자 조립되셨나요? 네. 탄탄하게 안 빠지는지 확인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비닐백에 들어있는 색화지를 꺼내주시면 돼요. 화지를 모서리가 다 다른 방향으로 가게 약간 돌려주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컵을 포장할 거예요. 컵을 손잡이 부분을 짧은 쪽 끝선으로 가게 이렇게 돌려주세요. 방향을. 종이를 양쪽을 들어 올리세요. 종이를 양쪽을 들어 올리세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여기에 이 남은 종이 여분을 가지고 이렇게 당겨주시면 주름이 생겨요.
음.
주름을 잡아서 넣어주실 거예요. 하나, 둘, 네, 하나, 그렇지. 쭉 넣고, 쭉 넣고. 오, 잘했어. 맞아, 맞아. 이렇게 그려주세요.
음.
이거 안도 쏙쏙쏙 넣어주면 되고.
오.
예, 짧아도 돼요. 아, 네. <laughs> 여기 한쪽에서 너무 많이 쓰셔서 그런데 십 센티미터의 보자기고요. 저희가 포장할 때는 이렇게 쓸 거예요. 모서리 방향으로 바닥에다 깔아주시고요. 가운데다가 상자를 올려주세요. 네. 앞뒤 네 쪽하고 건너편에 모서리를 들어 올리세요. 상자가 가운데 잘 갔다면 모서리 길이가 똑같이 나올 거예요. 이 가운데 라인을 따라서 쭉 내릴 거예요. 계속.
음.
내려서 바짝 당겨져서 보자기가 상자가 고정이 될 정도로
나 내 자리에
음.
힘껏 잡아주시는 거예요. 근데 딱 오게끔 묶으실 거예요. 그러면 비닐백 안에 투명 고무줄 하나를 꺼내실게요. 도와줄게요. 세 번 정도 왔다 갔다 하시면 고무줄이 딱 좋아요. 너무 많이 안 감으셔도 됩니다. 꼬리가 살짝 내려올 만큼 끼워주세요. 이쪽에 끼웠으면 반대쪽도 끼워주시는 거예요.
음.
해볼까? 이렇게 해서 여기 고무줄 하나를 잡아당기고, 그렇지. 뒤에 여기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고무줄. 어, 아,
재밌어? 잘한다.
윗부분을, 주름 부분을 잡아서 부채 펼치듯이 이렇게 잡아주시면 볼륨이 생기겠죠. 여기 펼쳐볼까? 그렇지. 조금 숨은 아이들을 네. 잘 모아서 묶이려면 반대로 가야 되는 거예요. 요렇게 가는 거예요. 이거 묶는 거 할 수 있어? 한번 묶어볼까? 응. 그렇지. 응. 그렇지. 꽉 묶어줘야 돼. 그렇지. 오케이. 자, 여기 잠깐 볼까요? 선생님 여기 가실 때 이렇게 가면 여기 쭈글거리니까 예.
잘한다.
그러면 그 아래에 있는 자락을 긴 자락 쪽으로 이렇게 꺾으면서 긴 자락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서 이 부분을 감싸면서 빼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락을 당겨주시면 가운데에 이렇게 매듭이 생겨요.
응.
봐드릴게요. 돌아가면서. 네. 보내주세요.
<laughs> 이야.
이렇게 조이실 때는 동시에 당기지 마시고 이거 여기다 놓을게. 이따 다시 찾아가야 돼. 여기 꽃 옆에 있는 거야.
감사합니다.
여기다 놔주세요. 쭉. 여기다가. 네, 이쪽으로 쭉.
아, 이쁘다.
여기다가 놔야 돼요?
쭉.
아니지, 나, 나 세 개 먹고 너가.
내 거 저거지?
갑자기 인터뷰요. 자, 보자기 체험을 한 소감을 얘기해 주세요.
재밌었어요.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
돈 묶는 거예요.
끈 묶는 거? 처음 해봤죠? 응, 보자기로 이렇게 포장을 하면 어떤 장점이 있대요?
어, 쉽게 풀릴 수 있대요.
맞아. 선물을 받는 사람이 쉽게 풀을 수 있대. 또 민정이 뭐가 있어요?
뭔가 묶을 때.
음, 그 묶을 때 재밌었어요? 보자기로 선물 포장을 하면 또 어떤 장점이 있대요? 우리 환경 보호를 해야 되는데.
어, 쓰레기 많이 안 버리.
맞아. 쓰레기가 안 나오고 재활용을 할 수 있대요. 강민정님? 네? 쓰레기가 안 나오고 재활용을 할 수 있대요. 그래서 보자기 선물 포장이 앞으로 대세래요. 짱! 안녕! <laughs> 지금 놀고 싶어갖고 지금 딴, 딴 데 한눈 팔렸어.
깡! 깡! 시스터즈!